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와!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구독, 좋아요, 빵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내일 드디어 생일입니다. 누구의 생일이냐면 빠바바바바바 구름! 너 내일 생일이야. 구름이의 <laughs> 첫 생일. 그래서 내일 구름이랑 생일 잔치 할 건데 그 전에 집에서 항상 씻겨주고 했었는데 저희 마당이 있잖아요. 그래서 마당을 나갔다 오면 진짜 꼬질꼬질했습니다. 꼬질꼬질. 먼저 생일 전에 구름이 씻으러 갑니다. 미용도 조금 하고. 그러면 이제 가볼까? 갑시다.
너무 몸이 안 좋아서.
구름이가 나가는 거 알아가지고 이거 보자마자 지금 난리. 들어가, 가자. 준비됐어? 가자. 그럼 너 미용 잘하고 와. 구름이는 왔고 미용을 이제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름이가 오늘 생일인데 미용을 드디어 하고 왔습니다. 구름이가 어떻게 변신했을까요? 구름!
근데 벌써 턱이 더러워져서 나가가지고.
오늘 구름이 무슨 날인지 알아?
생일.
맞아! 그래서 구름이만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거든.
국민이가 이제 밥 먹으려고 하면 구름이가 그렇게 먹고 싶어요. 보세요. 근데 지금 먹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구름이를 위한 특별한 생일상이 지금 왔더라고요.
구름이 생일상이 있다고요? 구름 기대돼?
때마침 왔더라고요.
우와, 이거 뭐야? 우와!
강아지 간식.
지금 구름이 지금 난리 났어. 좋아, 좋아, 좋아.
자기 겁니다.
자기 거 뭔지 알아? 너 내 거 뭔지 알아?
아빠 얼른 꺼내.
오늘 생일이니까 구름이 하고 싶은 거 다 해야죠. 짜자 짜자자.
구름 빨리 와, 빨리 와. 우와, 우와.
일단은 생일 모자. 구름이 사진도 넣었더니 보내주셨어요. 이거 뭐지? Happy birthday. 이거 줄 너무 예쁜데요?
그럼 앉아, 앉아, 앉으세요.
전혀 안 듣는데요? 전혀 안 듣는데요?
아니, 뒤로 앉아. 앉으라니까 말 잘 들으면서.
힘들어 보이는데 생일.
야, 야. 아, 잠깐만. 이거 얼굴이 너무 조그만데?
아, 귀여워. 구름이 생일입니다, 여러분. 아니, 일단은 빨리 생일상을 차립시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끼어님은 happy birthday를 만들고 있고.
해피 안 만들면 안 됩니까? Birthday만 하면 됩니까?
Birthday만. 아, 잠깐만, 구름이 뜯어볼까? 이거 뭔지? 지금 이렇게 냉동팩에 이렇게 잘 해가지고 왔는데, 귀여워. 우와. 열어봐.
짜잔.
뭐, 닭다리다. 결국 케이크. 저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이제 여기다 올려놓고 구름이한테 해주면 되겠다. 그치?
예쁘죠?
이쁘다.
해피는 뺐어요. 너무 힘들어. 구름이 생일. 오, 예뻐.
오, 구름이 어때?
이제 줄게.
<laughs> 이제 주는 거야, 뭐 이제.
한번 해볼까? 배치를 해봅시다.
먼저 지금 난리 났어요. 먼저 먹겠죠.
안 돼요.
<laughs> 기다리고 있어.
케이크.
이거 뭘로 만든 케이크요?
강아지가 먹을 수 있는 걸걸요?
진짜 신기하다.
자동 해동 또는 전자레인지에서 10초에서 20초 정도 데워라니까 일단 다 배치해놓고 살짝 맛있게 데워줍시다.
예. 그래,
냄새 어때요?
되게 달콤해. 달콤한 향이 나.
지금 구름이 기대하는 거 봐요.
한번 냄새 맡아봐, 그러면.
구름이 구름이 어때?
달콤해.
달콤해?
돌아봐봐, 너. <laughs> 너 케이크 하고 앉아서 딱 기다릴 수 있어?
얼마 급하겠어.
앉아, 앉아. 좋아, 좋아. 그렇게.
아니 지금 별게 다 있네.
이게 뭐야? 아니, 사실 제가 지금 배고프거든요. <laughs> 제가 먹고 싶어.
드셔도 될 것 같은데?
아니죠. 이거 강아지 먹는 그건데.
국민이도 먹어볼래?
아니.
사랑해. 귀여워. 이거 너무 특이하지 않아요? 치킨.
진짜 특이하다. 이거 뭐야? 진짜 치킨?
아닌 것 같고 치킨 모양의 뭐 닭가슴살 같은 게 아닐까요? 일단 빨리 상을 정리해보시죠. 생일상을 데워올게요.
기다려, 빨리. 대표 왔습니까?
데워왔고 우리 함께 한다는 우리 말이야와 친구들 인형도 같이 이 지금 한 살 초거든요. 이 한 살 초를 꽂아보겠습니다. 이 방향 맞나요 지금?
생일자 여기 앉아야 되는데 구름 일로 와봐. 생일 준비 됐습니까? 됐어.
국민이도 같이 앉아. 아, 국민이도 앉아. 같이 앉아 찍자.
앉아. 그럼 앉아.
아, 지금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잠깐, 생일자. 저기
아, 제가 벌써 먹었어요? <laughs>
먹고 있어, 먹고 있어.
국민이가 구름에 안고 있을래?
응.
그래.
아, 그게 좋겠다.
응, 오케이.
자, 이제 초를 하겠습니다. 지금 불 들어갑니다, 불. 생일 축하 시작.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구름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구미가 호해줘.
이거 호해줘. 와! 그럼 일로 와봐. 뭐부터 먹을 거야?
구름 먹어. 먹어, 구름이 거야, 오늘은.
사랑해부터?
잘 먹네. 뺏는 줄 알고 싫어하는 거야. 귀여워.
아, 근데 진짜 이게 뭐지? 궁금하다, 안에 뭐가 있는지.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 치킨 안에는
진짜 치킨이네.
치킨이다.
아, 진짜 치킨이었어.
그러니까요.
구름이가 진짜 치킨 좋아하거든요?
이게 그래도 먹기 좋게 부드럽게 안에 보면.
엄청 부드럽네.
자, 과자 말고 이거 먹어, 이거.
다 먹었니?
치킨 먹어, 치킨.
오, 생일자 지금 아주 만족스러운데요. 지금 일부러 밥을 안 줬거든요. 맛있게 먹으라고. 아,
<laughs> 궁금하다. 이건 진짜 빵인가? 아, 이게 그 단호박이네.
아니, 다 먹어. 그러니까요. 이 사람도 먹을 수 있게 만들었어요.
이거 진짜 먹어볼까?
근데 한번 먹어보세요.
진짜?
먹어봐.
아, 먹어볼게요.
강아지의 건강식인가?
아니, 강한 맛이 하나도 없어.
그렇죠. 강아지들은 먹을 수 있는 간식이어야 되거든요. <laughs> 맛이 없었어, 마리아님한테.
그럼 맛있어? 아, 그래도 구름이가 너무 잘 먹어서 기분 좋네요, 이거. 이게 뭐죠?
아, 이것도 궁금하다. 이거는 뭐지? 아, 약간 단호박 같은 건가 봐요.
아, 그러네.
아, 그리고 이것도 궁금해요. 이건 초콜릿은 못 넣었는데 초콜릿이 아닌 것 같아요. 그쵸?
내가 한번 맛을 볼게요. 이제 궁금하니까.
그쵸?
<laughs> 아, 깨아님 한번 맛보세요. 향은 약간 초코 향이 나는데?
그래도 못 먹는 걸 넣지 않았겠죠?
달짝지근해 이건 약간.
그러나 초콜릿은 아닌 것 같다.
초콜릿은 아닌 것 같아. 아, 이건 별로 맛없나 봐. <laughs> 치킨이 제일 좋지.
치킨이 제일 좋은가 봐. 아, 이거 잘 보관해놨다가 또 조금씩 주면 되겠네요.
네, 네.
구미야, 구름이 물 좀 가져올래? 구미가 가져올 수 있어?
그럼 앉아.
목마를 것 같아, 구름이가.
앉아. 그럼 앉아. 이거 봐봐요. 앉아있잖아요.
아, 귀여워. <laughs> 지금 국민이가 올챙이들 물 해놓으려고 받아놓은 거 이거 갖다 주래요. 잠깐만, 모자. 잠깐, 모자는 벗고야지. 지금 턱에 뭐가 달렸어, 구름이.
<laughs> 야, 일로와.
국민은 엄청 큰 거니까 좋아한다. ASMR. 국민아, 구름아 생일 축하해줘야지.
부용한 생일 축하.
축하. <laughs> 구름이 지금 마당 신나게 놀고요.
구름이 이거 진짜 잘 잡아요.
오, 잘해, 잘해, 잘해. <laughs> 또 들어와, 튀어.
약 올린다니까요. 갖고 왔다가 좋더라고.
<laughs> 구름이도 진짜 장난꾸러기여가지고.
국민이가 한 번씩 뺏어봐. 구름이 얼마 빠른지 보여줘. 누가 뺏을 것인가?
이거 누가 먼저 잡는지 국민이랑 구름이의 대결.
국민이 누가 빨리 잡나?
시작!
내가 국민 먼저
국민이가 졌네. 흑백의 대결.
뺏어봐, 뺏어봐.
제가 못해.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구름이 쳐다보는 거 봐. 아니, 이거 제가 보여주고 싶은 거 있어요. 보세요.
뭐야.
구름이가 던지는 척해도 따라가거든요. 진짜 웃겨. 자, 보세요. 구름아 간다. 오! 구름아. 오!
<laughs> 안정다니 어디 갔지? 아, 네! 이건 안 돼! 구름이 어느 정도 뛰었으니까 케이크 한번 봅시다, 안에.
아, 케이크 너무 궁금해요, 안에.
아, 진짜 안에를 한번 봐야 되니 구름이가 하나 먹었거든요, 이거.
아유, 치킨이 들어가 있네요, 안에.
아, 그러네.
안에 보세요. 고구마 같은 거.
아, 고구마 좋아하잖아.
구름이가 먹기 좋게 자.
우와. 뭐야, 음식이 특이한 맛이야? <laughs>
<laughs> 취향 확실.
그럼 너 생일 너무 축하하고, 여러분 이제 구름이가 첫 생일을 맞이했는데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축하해 주시고, 아, 구름이의 성장 과정은 계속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축하해 주세요. 구름 인사해.
그때 먼저 더 예쁘다.
우리 가족이 될 아이입니다.
어머, 너무 작아. 국민이 엄청 살살 해주네. 지금 자려고 하고 있어요. 살살 이렇게 긁어주니까 잘 것 같아.
아 진짜 아파 이제. 이거 봐요.
상어 다. 아, 귀여워. 구름 움직인다. 구름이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지금.
좋은 거예요.
몸에 생크림을 바르고 있네.
오야.
너 너무 귀여워진 거 아니야?
이렇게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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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laughs> 앉아있어.
아, 잘한다. 제가 못해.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